어? 너 내 팬이야? 아이콘 왜 저거 쓰지? 어? 갱플 모스트. 이 사람 내 팬인가 봐. 아, 일렙 올라프인데 들어가자고? <clears throat> 오케이, 너만 믿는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에어컨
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.
컴퓨터. 우리 동네에 저런 게 참 많아.
니놈들 해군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.
봐줘? 봐줘. 나 쳐맞으면 너 뛰어야 돼. 봐줘.
쓰레기 같은 놈.
아, 좆될 뻔했다. 얘 뛰지도 않네.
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 버러지들. 핏빛으로 부두를 뒤덮어주마.
아,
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. 타올라라.
아 그런 거 하지 마. 안 좋아.
금화를 내놓아. 난도질을 해주마.
아,
화약 맛 좀 봐라. 버러지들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시면으로 고이 보내드리지.
<clears throat> 근데 원래 한 일 코어 전까지는 힘들어요. 지금 정글이 위쪽에 주도권 잡아서 그렇지 원래 쉽지 않다.
오늘은 몇 놈이나 죽어나갈까.
근데 mana가 많이 없어서 좀 맞아도 될 듯? 못 잡아.
쓰레기 같은 놈, 상어밥을 만들어주지. 또 간다. 안 될 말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걸 싸워주네. 이러면 잡지.
학살은 금화를 내놓아. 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.
아, 씨발. 세 마리나 놓쳤네.
화약통이다. 단칼에 보내드리지. 쓰레기 같은 놈, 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. 버러지들, 금화를 내놓아.
잡겠는데? 풀 없잖아 저거.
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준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쓰레기 같은 놈.
안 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.
나 안 빼. 못 빼. 안 빼는 거 아니야. 못 빼.
제압되었습니다.
타올라라. 포탄 세례를 받아라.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. 쓰레기 같은 놈. 버러지들.
또 간다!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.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 쓰레기 같은 놈.
베이스캠 먹자 그냥. 어떻게 될지 몰라 사람 일. 이! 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 강해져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방심하면 안 돼. 그래, 이런 거 있을 줄 알았거든요. 뼈가 뭐 빠졌잖아. 진짜 방심하면 안 돼. 이게 아무리 내가 이기고 있다 해도
숨 쉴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.
타볼라프가 참 그래요. 이 챔프가. 응? 아니 내가 갱플랭크 한창 잘할 때 타볼라프를 적으로 만난 적이 있거든.
버러지들.
근데 솔킬 존나 따였어 그 판. 막 이제 도끼 무빙으로 막 존나 피하고 유리해가지고 지금 같은 상황이었거든 딱?
천천히 놀아드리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화약통이다.
그래서 좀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위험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.
이런 데 있을 수 있어요. 그래, 있을 것 같더라. 타볼라프 심리를 잘 알지 내가.
그렇게 쉽게는 안 되지. 이런 건 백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내 영혼은 그대로다.
제압되었습니다.
이제 고기야! 또 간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, 질 뻔했네. 화약통 왜 이렇게 잘 까냐?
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
조심해, 풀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개세다 너. 나이스. 이렇게 풀만 빼줘도 사실 제가 편하거든요 파밍하기가.
일지와 단산, 이게 바로 자비다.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
이. 이. 오.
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 화약통이다.
니달리 위쪽.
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. 눈물바다가 먼지 포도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타올라라. 말은 필요 없다.
버틸 수 있지?
몸으로
포탑을
아니.
보여주마.
파괴했습니다.
발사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 아니 내가 키아나라는 챔프를 잘 몰라서 그런가? 아니 키아나래 이거 쌈이라.
학살.
아, 안 닿는구나 여기.
내가 없어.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.
어, 왜 맞아 이거. 에, 에 그래 그래. 아이고.
타올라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쓰레기 같은 놈 난도질을 해주마. 학살 계속다.
할만하지 않았냐 사이라? 저걸 참네?
학살자의 도두에 매달아 버려라.
방금 아칼리 궁 들고 카이사 마주친 순간 카이사 죽은 거 아니었어? What?
제압되었습니다.
난 좀처럼 있는 법이 없지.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. 화약맛 좀 봐라.
아, 실패.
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.
이렇게 맨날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이 큐에도.
처형되었습니다.
올라프 처형.
또 간다. 어림없다.
잡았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실망과 곤히 보내드리니.
아, 까비.
화약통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켜보고 있다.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 화약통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 간다. 상어밥을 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말은 필요 없다. 몸으로 보여주마.
학살 중입니다.
타올라라. 금화를 내놓아. 쓰레기 같은 놈. 죽여주마.
Go mid.
전진하라. 또 간다. 단칼에 보내드리지.
아, 까비. 잉. 좆될 뻔. 이걸 맞추네.
타오르는 내 기술에서 난 내 증오를 더하지.
좋았다, 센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화약통이다. 타올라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. 아니, 우리 팀 센스 왜 이렇게 좋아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눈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쓰레기 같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맛이야. 금화를 내놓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? 신났네.
화약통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차없이 처단하마. 화약맛 좀 봐라.
다 죽여. 우리 팀 다 죽여버려. 음.
한결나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